네, 안녕하세요. 나무부동산의 신소장입니다.
네, 저희가 온 곳은 어디죠?
네, 여기는 울산 울주군 서생면 명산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자, 이렇게 맑은 날씨에는 뭐 사무실이라든지 실내에 있지 말고 바깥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 되실까 해서 이렇게 작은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밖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물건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주변이 텃밭으로 활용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아무래도 뭐 과수원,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뭐 전, 그 다음에 답, 이런 종류의 토지들이 좀 많은 편이죠. 그러면서 저 주변에 농막, 전원주택 이런 것들도 또 눈에 보이고요.
이런 거 잘 꾸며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보여주실 곳이 어딘가요?
자, 물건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소재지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서생면 명산리에 위치한 땅이고요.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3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으로 텃밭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전원생활을 즐기면서 텃밭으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네, 뭐 농막 같은 것도 지을 수 있나요?
네, 현재 뭐 농지는 농막 같은 것들 쉽게 지을 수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좀 제대로 된 농막 같은 거 하나 설치해서 주말 농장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네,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런 거는 좀 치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현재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네요.
네,
아기가 있으면은 농장처럼 활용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보통 애기들이라든지 아니면 나이 든 어르신분들 그냥 도시에 살기 좀 무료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뭐 차를 좀 타고 와서 이렇게 농사라도 좀 짓는 소일거리가 이렇게 있는 거 굉장히 삶에 활력이 되죠.
그렇죠. 네.
그리고 자녀가 좀 어리다든지 이럴 때는 이런 체험 같은 거 사실 돈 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체험을 돈 주고 하기보다는 실제 내 땅에서 내 작물을 재배해서 이런 기쁨도 얻고 그런 걸 또 실제 먹기도 하고 얼마나 보람되는 일입니까, 그죠?
그렇죠. 요즘에 그 캠핑할 때도 많이 없다는데 뭐 요런 내 땅 위에 캠핑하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땅이 뭐 지금 현재로는 밭으로 쓰이고 있지만은 이 땅에 그냥 캠핑장으로, 개인 캠핑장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맞죠? 네. 아니면 평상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고기 구워 먹어도 되고.
네, 작은 오두막 같은 거 하나 지어서 이렇게 별장처럼 쓰셔도 됩니다.
네.
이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평수가 어떻게 되나요?
네, 여기는 109제곱미터에서 33평입니다.
실제로 보면 굉장히 커 보인다, 맞죠?
네, 33평이 작을 수도 있다, 클 수도 있다고 하시지만 개인적으로 우리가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는 50평 이상이 넘어가면 힘듭니다.
그렇죠.
농사 짓기가. 그래서 지금도 이제 33평에 이렇게 여러 가지 작물, 뭐 앞에 옥수수도 보이고요, 저기 고추도 보이고 다양한 작물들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텃밭으로 딱 안성맞춤인 면적이다.
네. 저도 이제 소장님 따라와서 보니까 일단은 제일 첫 번째 가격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3,300만 원입니다.
그렇죠. 3천만 원대로 텃밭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평당 100만 원에 3,300만 원에 내 땅을 구입할 수 있는 거지, 기본적으로 도심지라든지 이렇게 면적이 크다든지 이런 땅들은 기본적으로 가격이 비싸죠.
보니까 역과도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동해남부선이죠. 서생역이 한 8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충분히 걸을 수도 있는 거리다, 맞죠?
그럼요.
네.
보통 우리가 차량으로 많이 요즘 이동하지만은 차량으로 하면 5분 이내, 그 다음에 뭐 도보로 충분히 이동이 가능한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뭐 인근에 계신 분들도 실제 자가용을 끌지 않으셔도 이렇게 심실뿌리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네. IC는 혹시 없나요?
네, 서생교차로가 또 인근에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입지상으로 차를 이용한다든지 차를 이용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충분히 현재 땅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교통이 편리해서 주말마다 오고 싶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주말 농장으로 적극 저희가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현재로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재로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고, 저희가 추천드리는 것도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하지만 뭐 이런 작은 면적에 내가 개인적으로 뭐 캠핑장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뭐 농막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약간 농사도 같이 지으면서 뭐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활용하실 분들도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 땅 마지막 정리 한번 해드리면 소재지는 울산 울주군 서생면 명산리에 위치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기 정말 딱인 매물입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33평입니다. 그래서 매매 금액은 3,300만 원. 동부산에서 이렇게 소액인 매물 잘 구하기 힘드시죠? 차량 진입도 용이하면서 주변에 IC 그리고 역 인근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이런 좋은 땅이 3,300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해당 매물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